함수의 주기가 다른 것은 이라고 했는데 어, sin x에 절대값 붙였다는 거는 사인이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계속. 근데 절대값 붙였다는 거는 여기 x축 아래 부분, 여기 이 부분을 접어서 올렸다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이해갈까? 절대값을 붙였다는 뜻은 뭐냐면 이렇게 있는 이차 함수가 있을 때 일, 뭐 이가 있어. 이렇게 접어 올려서 여긴 지워졌다는 뜻이야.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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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게 된 게 절대값 붙인 그래프의 특징이야. 그래서 사인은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이 파이 간격이었다면 이게 올라감으로써 이게 하나가 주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주기가 반으로 줄는 게 돼. 그래서 주기가 파이가 될 거고, 코사인도 그건 마찬가지야. 코사인도 시작만 다르지 얘랑 똑같이 생겼지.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고 얘는 여기, 여기가 이 파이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 파이인 건데 얘도 접어 올라가는 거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기가 또 반이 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또 한 주기라서 얘도 주기는 파이가 되지. 탄젠트 x는 원래 주기가 파이고, 코사인에 절대값 붙인 건 여러분 코는 마이너스를 먹지. 그치? 이거나 이거나 똑같지. 그러니까 절대값이랑 다 똑같이 그냥 부호에 상관없이 그냥 코사인 x야. 그러니까 얘는 이 파이인 거지. 그래서 얘만 다른 거고, 사인 x는 주기가 원래 주기에 이를 깔아줘야 되니까 주기가 파이가 돼서 다른 하나는 사 번인 거야. 삼십일 번에서 그 루, 탄젠트 x가 루트 삼이다 라고 했을 때 루트 삼은 요 정도쯤 되겠지? 루트 삼일 때 근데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여기랑 여기까지만 하라고 했는데 교점은 이미 두 개밖에 없지. 어, 첫 교점의 좌표가 우린 알지. 그 삼분의 파이 육십 도인 거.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여기 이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을 거고, 여기 길이가 삼분의 파이인 거잖아. 그러니까 길이가 삼분의 파이니까 요 좌표는 파이란 좌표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라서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그래서 답은 파이랑 삼분의 사 파이가 답이 되겠지. 이 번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인데 이렇게 음수 나올 때는 여러분이 양수인 거 하나를 그 그려주는 게 좋아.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잖아. 여기 좌표를 알아야 돼서. 아, 아닌데 마이너스 일은 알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이렇게 일 그려주면은 여기 이 부분에 여기 이 부분이랑 여기 이 부분 아예 합동이지. 그지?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길이란 말이야. 여기가 사분의 파이. 여기가 사분의 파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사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여기 좌표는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란 뜻인 거지. 이 좌표 알아내려고 이걸 한 거야. 처음부터 알면 할 필요가 없어. 여기 좌표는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근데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니까 색깔을 칠해주는 거지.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건 다 색깔 칠하는 거야. 칠하는데 이 파이까지 마감이니까 여기까지만. 그리고 다 색칠해야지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는 영부터 무한대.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가 지금 점근선이니까 영은 포함되고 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사분의 파, 삼 파이 포함 안 되지. 그 다음에 여기 점근선이 얘도 포함 안 되지. 삼 파이부터 포함 안 되니까 비워놨어야지. 비워놓고 비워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여기 좌표는 어, 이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죠. 여기가 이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칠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그러면 이거 하나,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 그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세 군데를 말을 해주면 돼. 첫, 거, 첫 번째 거부터 말하면 영보다 크고 x가 얘보다 작다. 점근선이라 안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사분의 삼 파이보다는 크고, 그 같다가 안 들어가는 건 이게 지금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같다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보다 작고, 그 다음 마지막 여기 사분의 몇 파이였지? 칠 파이보다 크고 x가 이 파이에서 멈춘 이유는 여기가 이 파이 미만이라서 그런 거지. 음. 아, 근데 여기 지금 영이 지금 포함되어 있네. 여기 영 포함시켜야 돼, 이렇게. 요게 답이야. 여기 삼십이 번에 이 번도 탄젠트 그래프 문제인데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를 그려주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기 이 파이, 여기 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삼분의 루트 삼은 여기쯤 있겠지? 마이너스 x축, y축, 원점. 이거보다 작다니까 여기 이 부분 색칠해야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좌표가 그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를 한번 표시해 주면은 여기 루트 삼분의 일 그냥 양수일 때는 우리가 삼분의 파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삼분의 파이 겠지, 길이가. 그러니까 좌표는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겠지. 그지? 여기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는 지금 끝이 점근선까지 도달하잖아, 계속. 그래서 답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도달해줘야 갖고, 여기는 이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겠지, 좌표가. 여기 좌표는 점근선이라 이분의 파이고, 여기 좌표는 점근선이라 이분의 삼 파이고. 그러면은 여기 끝은 이분의 파이, 여기 끝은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
여기 끝은 이분의 삼 파이고 여기 끝은 어, 육, 오 파이, 삼분의 오 파이. 잠깐만, 뭘 잘못했는데? 삼분의가 아닌 육분의인데 이거 잘못 썼네. 그지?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삼분의 이가 아니잖아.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 여기는 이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십일 파이. 다음에 됐다. X 됐다. 이렇게. 점근선은 반드시 이렇게 포함 안 해야 되고, 여긴 지금 작다라고 해서 안 포함되니까 또 안 하는 거지. 그죠? 이게 답이야. 다음 삼십삼 번은 사인 코사인 그려주는 게 좋은데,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보다 더 크거나 같다니까 어, 이거 한 박스 안에서 이렇게 했으면 사인은 이렇게 그려지지. 그 다음에 코사인을 뒤집어야 되거든. 코사인 이렇게 그려지나 원래. 근데 뒤집으면은 x축에 대해 대칭시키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음, 했어. 그 다음에 사인이 더 커야 되니까 면적은 여기 괜찮지. 여기, 여기. 그래서 사인이 더 클 때는 여기 괜찮고 여기까지 사인이 더 크고 그 다음 여기도 괜찮지. 이, 여기 부분이 어쨌든 답이 된다. 그럼 디테일한 숫자를 받아주면 여기 좌표는 그러니까 여기 길이 사분의 파이야. 사분의 파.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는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 여기 좌표는 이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칠 파이. 그럼 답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같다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정도 포함하고, 정의역이 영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정도 포함하고, 정의역이 이 파이 포함 안 돼 있으니까 여기 안 포함하고 얘는 포함하고 이렇게. 그럼 영 이상 x가 사분의 삼 파이 이하 또는 여기가 사분의 칠 파이 이상 x가 이 파이 미만. 여기 답이야. 삼십칠 번은 어 이제 근계수관계 써주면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삼분의 일이고 두 근의 곱은 삼분의 k인데 여기를 양변을 제곱해. 그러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사코가 나오고 여기는 삼분의 일을 제곱한 게 구분의 일이지. 그럼 여기가 일이잖아. 여기는 삼분의 k라고 아까 여기 써있고, 그럼 일 더하기 삼분의 이 케이가 이꼴 구분의 일이다가 되고 양변에 구를 곱해주자. 그럼 육 케이가 되고 일이 될 거고, 이항해주면은 k는 마팔 나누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네. 이 사십 번을 보면은 음, 사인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를 찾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됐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 얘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두 근을 몰라도 되고 모를 수밖에 없어. 근데 합은 알 수 있어. 그 여기 대칭축 자체가 이분의 삼 파이지. 그래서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대칭축우 두 배 알고 있지? 그래서 삼 파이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가 삼 파이야. 그럼 이제부터 각변환이거든. 사인 삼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 뭐 얘는 안 바뀌겠지. 그치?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부호로 따질 건데 얘가 한 바퀴 돌고 파이가 더 붙은 거지. 그치? 한 바퀴 돌고 파이 붙이고 그 다음 추가 더 간 거니까 삼, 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다.